1,500억 원 규모의 새만금 자동차 수출복합센터 조성 사업이 다시 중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군산시가 지난달 민간사업자 공모에 나섰지만 우선 협상자를 선정하지 못해 또 재공고를 냈습니다. 올해 안에 민간사업자를 선정하지 못하고 착공에 들어가지 못하면 국비 275억 원을 반납해야 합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자동차 수출 복합센터가 들어설 새만금 산업단지. 군산시는 사업 시행자로 지정된 민간 사업자가 자금을 확보하지 못해 계약을 맺은 지 5년 만에 해지했습니다. 19만 7천 제곱미터에 대한 토지 매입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계약을 해지한 후 지난달 다시 새 민간 사업자 공고를 냈지만 결국 우선 협상 대상자는 선정하지 못했습니다. 신청한 두 곳 모두 자금과 관련한 서류 미비 등 기본 여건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산시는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에 실패한 지 사흘 만인 지난 11일 다시 재공고에 나섰습니다. 올해 안에 민간 사업자를 선정하지 못하고 첫 삽을 뜨지 못할 경우 국비 275억 원을 반납해야 할 처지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오는 19일까지 공고를 내고 다음 날 우선 협상자를 선정할 예정이지만 올해 안에 사업자 선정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는 불투명한 상황. 다만 행정 절차는 대부분 마무리돼 민간 사업자가 선정될 경우 착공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민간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자금 조달 능력을 제대로 따져보지 않았고 5년 동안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면서 비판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난항을 겪고 있는 자동차 수출 복합센터, 결국 자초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